재료 준비는 다 됐고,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?
세상은 많은 고민들로 발전해왔습니다. 더 나은 변화에 대한 고민.
어떤 게 더 건강할까?
우리는 더 나은 변화를 언제나 생각합니다. 지속 가능한 세상에 대한 고민. 그리고
아직 끝나지 않은 우리의 고민. 본질에 벗어나지 않으면서도
보다 더 스마트하게,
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위해,
보다 더 그린하게,
나를 위해서,
당신을 위해서,
내일을 위한 특별한 레시피. 우리의 노력으로 달라지니까.
우리의 작은 고민으로 커지는 상상, 우리의 작은 생각들로 바꿔놓을 세상, 우리가 기다리던 새로운 변화,
조금 더 스마트하게.
조금 더 깨끗하게, 산업단지의 새로운 변화, 산단 그 이상.
스마트 그린 산업단지.